초보자 분들도 이 단 3장만 가지고 여러 가지 해석을 응용할 수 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적인 방식이죠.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읽는 거예요. 과거에는 어때요? 서로 협력하고 노력을 했대요. 그 결과 현실적으로 안정되고 아주 큰 성과를 이뤘죠. 그래서 미래에는 더 새로운 결단 또는 새로운 시작 하게 되는 아이디어가 생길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가게를 함께 운영하던 어떤 가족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다 같이 아이디어도 모으고 힘을 합쳤고 지금은 손님도 많고 매출이 아주 잘 나와요. 그래서 앞으로는 새로운 브랜드로 다시 시작할 결단을 내린다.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만들어 볼 수 있겠죠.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볼게요. 원인, 결과, 최종 결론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시간 전개의 어떤 순서대로 흐름을 봤다면 원인, 결과, 최종 결론은 인과관계, 즉 왜 그렇게 되었는가에 초점을 두는 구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어요. 자, 어떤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협력을 했어요. 그 결과 아주 큰 성과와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물질로는 가득 채워졌지만 마음 한켠에는 왠지 소외감이 느껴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소드 에이스처럼 새로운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처음에는 몇 명에서 함께 힘을 합쳐서 열심히 했는데 이제는 회사 조직이 커지고 체계도 커진 거예요. 그쵸? 함께 함께 커진 거죠. 이제 증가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인가? 이런 소외감도 들 수 있죠. 왜냐면 물질로만 가득 찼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나만의 길을 가보자, 이런 결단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다른 방향의 어떤 스토리텔링도 가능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원인과 결과를 이렇게 읽을 수 있다. 이런 측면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세 장을 상대방의 마음, 연애 테마에서 상대방의 어떤 마음을 볼 때 그 해석으로 한번 봐볼게요. 질문은 그 사람이 나를 친구로만 볼까 아니면 이성으로 생각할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이럴 때는 이 시간 순서, 과현미처럼 읽을 수도 있지만 이 세 장을 하나의 흐름으로 그냥 통으로 읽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왜냐면 질문 자체가 그냥 하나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묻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통으로 읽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방법이에요. 자, 상대방은 어때요? 펜타클. 펜타클은 물질, 현실 이런 거죠. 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나를 공적으로 함께 일하는 동료로 생각하고 있대요. 그렇죠?
그래서 그 관계를 유지하고 쉽게 태도를 바꾸지 않아요. 이거는 펜타클, 물질적인 관계로 가득 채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게 치고 들어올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대는 그 관계, 지금의 관계에 확신을 가지고 있고 사수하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나를 너무 좋은 동료로서 생각할 뿐만 아니라 이 동료와의 이 관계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감정보다는 신뢰나 안정감을 굉장히 우선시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걸 하나 이야기로 만들어 본다면 직장 동료 한 분이 있는데 늘 함께 프로젝트도 함께하고 뭐 서로 의지하고 그래요. 근데 상대방은 이 관계를 일적으로 너무나 잘 맞는 사이라고 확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정이 없는 건 아닌데 이 동료로서의 감정, 확신이 강한 거죠. 이번에는 이 세 장을 나와 상대방의 관계 흐름으로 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가운데 펜타클 10번을 우리의 관계로 보고요. 왼쪽 펜타클 3번을 나의 어떤 입장, 나의 상황, 그리고 오른쪽 소드 에이스를 상대방의 어떤 입장이나 상황으로 두는 거죠. 나는 펜타클 3번, 함께 무언가를 만들어 가고 있지만 아직은 완전하지 않은 미완의 상태, 즉 현실적으로 우리 관계가 완전히 딱 정해졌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상태라고 생각을 한대요. 서로 손발을 맞춰가는 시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상대방은 소드 에이스, 이미 확신을 가지고 있고 결론을 내렸대요. 우리는 이런 관계다, 확신을 딱 가졌대요. 동시에 자신이 좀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고 느끼는 것도 암시하고 있습니다. 소드 에이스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참고로만 들어주세요. 자, 우리 관계는 펜타클 10번, 현실적으로 매우 안정적이고 탄탄하고 확실합니다. 다만 이게 컵 카드가 아니라 펜타클 카드죠. 그러니까 감정보다는 현실적인 관계, 안정, 즉 뭐 회사 동료나 뭐 조직 내 사람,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현실적인 어떤 조직이나 큰 상황 안에서 우리의 관계라고 보고 있기 때문이죠. 예, 컵 10번은 사람들만 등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이 최우선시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뭐 친구 같고 가족 같고 가깝고 평화롭고 뭐 좋은 사이야 이렇게 느껴, 이런 관계라면 펜타클 10번은 어때요? 가장 먼저 우선시 되는 게 현실적인 조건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조건이 완성된 상태에서 우리 관계가 있다라고 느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적인 감정보다는 같은 조직 내 사람의 어떤 관계로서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굉장히 안정적이고 탄탄한 어떤 그런 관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이제는 조금 빠르게 읽는 중급 기술 한번 적용해 볼게요. 두 장 다 펜타클이죠. 현실적이고 현실적인 상황이라서 소드 에이스다, 이런 맥락이 됩니다. 여기도 협력, 타협하는 모습이고 펜타클 10번은 다 같이 부족함이 없는 완벽한 상태죠. 즉 한마디로 정리하면 함께 협력해서 더 이상 완전한 상황이라 의심할 여지가 없는 상황이다. 그런 관계다. 이렇게 정의를 내려볼 수 있겠죠. 이렇게 빠르게 해석해 볼 수도 있습니다. 참고적으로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세 장만 가지고도 여러 가지 구조로 응용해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카드를 많이 뽑고 여러 가지 종류의 덱을 함께 써야 실력이 늘어난다, 구체적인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 오히려 오해고 또 반대입니다. 기초가 부족한 상태에서 화려한 배열을 배워서 외워서 또 막 많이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내 해석이 맞는지 스스로 확신이 안 생겨요. 그때그때 그냥 감이 오는 카드들만 적당히 해석하고 전체적인 그림이 안 보이거든요. 즉 겉핥기식 해석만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3카드만 가지고 응용도 하고 또 맥락을 읽는 다양한 훈련을 하면요, 실력이 빠르게 늘고 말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카드의 장수가 실력을 결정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흐름을 읽는 능력입니다.